오, 바다네 바다야. 올만은 합니다. 여기 이나와시로 호수. 와, 멋있네. 저기서부터 이렇게 슉 해변 같아요. 해변. 호수변인데, 호변인데. 아니 근데 왜 이나와시로 호변역은 닫은 거야 도대체? 아우, 바다입니다. 거의 파도도 치고. 보세요. 엄청 넓죠? 와볼만은 한데 뭐 저처럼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씩 걸으시는 분들은 열차 타고 와도 돼요. 예, 멋있습니다. 사이즈로 보면은 도야호보다 큰 것 같은데? 거의 바다인데 이 정도면? 파도도 뭐 치고 수영하면 딱인데 수영복을 안 가져와서 아쉽네요. 아, 팔이 아프다. 일단 이만하겠습니다.